그래서 연기를 했었죠.
네, 그래서 제가 이제 먹으려고 하는 거 이 요거트고요.
아니, <laughs> 아니 저희가 이제 먹방을 하려고 오늘.
왜? 그러니까 내가 이거 먹어보려고 한다고 하잖아.
아니 내 거거든?
뭐래? 이거 누가 봐도 내 거야.
내 거거든 이거?
내 거거든?
내가 샀거든?
모모야. 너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내 건 내 거, 내 거는 완수거.
뭐래?
나는 건 뭐 이건 다 내 거야. 이건 내가 샀지. 아까 편의점 갔다 왔어요. 공연 끝나고 저희 편의점 갔다 와서 햄, 이거 햄 샀고요.
아니, 가려줘 좀.
아, 햄 샀고요. 요거트 샀어요.
매니저 오빠들은 시선이 안 봐요?
<laughs> 안 보여!
<laughs> 왜 그렇게 눈치가 없니? <laughs> V 처음 해봐?
난 눈치 없이 그냥 살 거야. 어!
아니잖아.
아니야.
그런 거짓말 하면 안 돼, 모모짱. 넌 착한 애잖아. 엄마 다 알아.
할머니.
야! 야! 아니,